창원이 아파트가 워낙 많이 떨어져가지고 깡통전세가 많습니다. 예로 이억짜리인데 옛날에 일억 오천에 전세를 놨어요. 적당하게. 근데 매매가 일억 삼천이 돼버리고 전세가 일억이 돼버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에 일억 오천 들어갔던데 매매가 일억 삼천이니까 집주인이 전화를 안 받아요. 문자 가도 안 받고, 그만 택기가 없고 전화도 안 받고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럼 그게 이제 일억 전세 또 일억이니까 지 돈 오천을 내야 또 임차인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우리가 깡통 전세라고 하죠. 그럴 때가 이제 지금 문제가 많습니다. 그게 일억 오천짜리가 이제 안 주니까 자기가 이제 어 지급명령 신청해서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냈거든요. 그럼 이게 일억 오천짜리가 쭉 떨어집니다. 일억 떨어지고 오천 떨어집니다. 그럼 그때 싸다고 오천 주고 더더욱 주 묻다가는 낙찰 받았다가는 어떻습니까? 일억 오천짜리가 살고 있는데 거기에 오천 낙찰 받기 위해서 일억을 물어야 되겠죠. 알겠죠? 임차인이 백 퍼센트 뭔가 하면은 선순 임차인이니까 그건 여러분이 부담을 해야 돼요. 자, 주로 그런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실물을. 그래서 요 보면은 이제 반림동도 그래요. 반림동. 반림동도 보면 많이 떨어지죠. 오차까지 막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임차인을 보면요. 이억 사천. 그죠? 이억 사천이고 이 소유자밖에 없어요. 둘이밖에 없습니다. 소유자 있고 임차인은 이렇게 이억 사천에 잘 살고 있습니다. 있는데 소유자가 연락도 안 되고 도망가 빼고 연락 안 되니까 이제 결국은 주택 임차권 등기합니다. 그죠? 그럼 주택 임차권 등기된 거는 임차권 등기면 신청하면 등기부에 찍어줘요. 그럼 그때 찍고 퇴거하면 됩니다. 방 빼면 되는 거예요. 방을 빼도 돈을 안 주니까 요것처럼 이제 임대차 보증금 반환해달라 그 지급명 신청합니다. 그럼 그 판결문을 가지고 강제, 강제경매 신청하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억 사천짜리 이제 호랑이가 앉아 있는데 배당요구를 했지만은 앉아 있는데 안 팔리면 뭡니까, 이거는? 대항력이 있고 미보증, 미배당 보증금 인수 맞죠? 자, 그러면 이게 떨어지면은, 예로 칠천팔백 떨어지면은 이억 사천에서 모자란 금액은 여기에서 보다시피 인수가 됩니다. 인수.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일억 육천삼백. 요번에 팔리면은, 그죠? 이렇게 팔리면은 일억 육천삼백은 인수가 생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자, 이런 것들이 지금 뭐 한두 개 아닙니다. 그죠? 그 다음에 대방동은 십팔에 일공오삼사. 그래서 이 깡통 전세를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대방동에 보면은 요것도 그래요. 대부분 그래요. 이억 천백이 사천오백까지 떨어졌는데, 말이다, 그죠? 어, 떨어졌는데, 아파트가 많이 떨어졌죠? 이억 천백이 사천사백 떨어집니다. 떨어졌는데, 여기에 이억 삼천짜리가 살고 있어요. 이억 삼천짜리가 어, 살고 있는데, 자, 우리 임차인이 전입 확정하고 이억 삼천 주고 소유자하고 했는데 돈을 안 주니까 주택 임차권 등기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넣어줍니다. 이억 삼천 달러 이 말이죠. 그러면은 이 사람 대항력이 있고 미보증, 미배당 보증금 인수 맞죠? 그래서 이억 삼천짜리가 있는데 이게 사천사백이 떨어지니까 나머지 모자라는 거는 뭐라고요? 낙찰자 인수예요. 그죠? 어, 낙찰자가 이렇게, 어, 인수를 해야 됩니다. 인수. 인수를 해야 되니까 요 보면은 이제 미, 자, 봅니다. 요번에 이 팔리면은, 팔리면은 이억, 일억 팔천칠백은 인수다 이 말이죠. 그죠? 그럼 결국은 이억 삼천하고 경매 비용 한 이백만 하고 여기 있는 이백만 하고 그러면 이억 삼천이백 주고 사는 거예요. 만약에 낙찰이 돼비면. 이해가죠? 그러면은 이억 삼천이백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럼 이런 거는 누가 해야 되느냐? 세입자가 낙찰을 받고 지가 배당을 받을 것 같으면은 낙찰을 받고 한 일억에 낙찰 받고 일주일 이내에 채권 상계 신청서를 내면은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내려소를 합니다. 그러면 상계하고 소유자가 된다고 합니다. 소유자가. 어, 되고 나서 나머지 못 받은 일억 삼천은 훗날 소유자한테, 전 소유자한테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오천팔백이 육천사백 떨어지는데 말이죠. 떨어지는데 요것도 보면은 성원아파트죠. 성원아파트 떨어지는데 일억 팔천 주고 있어요. 원래가 소유자가 이억 주고 산 겁니다. 산 건데 전세를 일억 팔천 주고 전입 확정을 했다 이 말이죠. 했는데 안 주니까 주로 주택 임차권 해놨더요. 요거는 방을 뺐다는 거죠. 방을, 방을 빼고 관리사무소에 관리비 안 내겠습니다. 통제 때 말이죠. 방 빼고. 어. 그러고 이제 이렇게 임대차 보증금 판결 정보를 가지고 경매를 넣어줍니다. 그럼 자꾸 떨어지죠. 이게 일억 팔천이니까 그죠? 어. 떨어지는데 요거를 이런 사람은 이제 불행한 사람이에요. 아이고 뭘 싸는 그냥 턱 받아 되죠. 받고 보면은 결국은, 결국은 요런 거는 일억 팔천이백 주고 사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게 주판 따져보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싶어서 그만 미납한 겁니다. 육백사십만 띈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당연히 일억 팔천짜리 못 받으니까 인수 금액이 오른쪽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있죠? 이런 게 보이면은 여러분들 조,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대법원의 무료 사이트 법원 경매 정보나 보면 이런 게 없어요. 없으니까 아까 그런 사람은 딱딱 들어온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들어오냐 그러면 구독션을 보면은 아까 인수가 있으니까 안 들어옵니다. 빨간 글씨가 있으니까 안 들어오는데 그냥 뭐 이제 법원 바로가기 우리 대법원 있죠. 대법원에서 이렇게 보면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인수인지 뭔지 이 대법원 사이트죠. 여기 보면은 요거 내용 갖고 여러분들이 못 따집니다. 알겠어요? 요거 갖고는 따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런 유료 사이트를 봐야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감각을 잡고 아까처럼 이 구독션에서 이렇게 이제 막 보는 거죠. 어, 봐갖고 일이 안 뛴다. 안 뛰고 여기 보면은 아, 인수가 있구나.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또 이렇게 오른쪽에 일억 팔천에 짜리가 있으니까 뭐 낙찰이 작게 되면은 작게 될수록 요런 금액이 자꾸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가죠? 자꾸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요런 올라가고 거꾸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구독션을 보면 안 뛰는데 그냥 일반 뭐 무료 사이트, 그죠? 무료 사이트나 그 다음에 대법원 사이트, 하여튼 무료로 보는 거는 이런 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무료 보는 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권리 분석을 쫙 해야 되는데 그게 뭐 아르바이트생이 뭐 관리가 안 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관리하는 것 같으면은 상당히 문제 있겠죠. 그래서 무료 사이트는 가급적이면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낙찰 금지, 이 세 개입니다. 어, 세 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싸다고 그냥 덜렁덜렁 들어갔다가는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코 삐는 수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이거는 이제 대법원 판례가 놓은 사건인데 강남구 역삼동 잘 봅니다. 공칠에 일오공삼육. 자, 봅니다. 자, 이 역삼동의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오피스텔인데 일반인들이 네 명이 더 없네. 네 명. 이 잘 모르니까 네 명이서 일억인데 일억 천이백 들어온 거예요. 그죠? 이건 일 등은 자 큰일 났습니다. 이, 삼, 사 등 했으면 뭐 나왔는데. 자, 봅니다. 잘, 뭐 좋다면 들어온 거죠. 들어왔는데, 여기 이제 임차인이 팔천 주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임차인이 딱 보니까, 아이고, 전입 일자도 확정도 잘했고, 전세권도 딱 이렇게 했고, 임차인이 배당 요구도 했고, 그죠? 잘했고, 전세가 팔천인데 대항력은 있지만 이 사람이 전입 확정을 잘하고 배당 요구하고 전세권까지도 이런 사람보다 땡땡무치 하죠. 땡땡무치. 잘했는데, 했는데 팔천은 분명히 내가 일억 천이백 날짜 받으면은 지가 팔천 받고, 그 다음에 건재당이 삼천을 가져갈 거다. 일이 날짜 받은 거예요. 그거 틀렸습니다. 왜 틀렸느냐? 자, 여기서 보면 안 되겠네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왜 틀렸냐면은 여기에 있는 이해관계를 잘 봐야 돼요. 자, 여기 이제 대법원에는 이, 이런 사건이거든요. 대법원에서 여기 놓은 이 사건입니다.
매각문구 명세서가 이게 무엇이 잘못됐대요. 그래서 국가에서 배상을 해라 이런 건데 일단 봅니다. 이거 보면요. 팔천이 선순위인데, 자, 선순위보다 먼저 배당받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요, 요 친구보다 먼저 팔천에서 낙찰되면 가져갈 사람은 이거 잘 봅니다. 근로복지공단 보입니까 이거? 보이죠? 요 놈하고 그 다음에 또 가압류를 했는데 선정 당사자 김철호의 스물아홉 명 삼억 삼천삼백. 자, 이, 이거는 뭡니까? 이놈 두 개. 임금채권이죠. 임금채권은 뭐 임차인보다 더 빠르고 또 예로 압류를 했는데 세무서, 강남 세무서에서 압류했는데 국세가 국세의 법정기일이 또 이 날짜보다 또 빠르더라 그러면은 예로 뭐 한 이억쯤 된다 그러면은 이 사람 받을 수가 없죠. 두 가지가 있어요. 임금채권은 무조건 빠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소액보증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국세의 법정기일도 마찬가지. 예로 부가가치세 법정기일이 세입자 전입 확정보다 빠르다 그러면 먼저 가져가는 거죠. 그런 거 조심해야 돼. 그럼 요건 낙찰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지금? 저는 안 받습니다. 밑에 딱 보게 근로복지공단 김철호의 우리 등기부 갑구에 가압류를 했는데 이는 이름이 한 열 명씩 스무 명씩 나와. 그거는 전부 다 거의 임금채권입니다. 대부분 다. 그런 거는 조심해야 돼요. 그런 거는 이제 완전 영순위, 일순위니까 세입자보다 더 빠르죠. 은행보다 더 빠릅니다. 그거는. 그래서 이 사람은 요 밑에 요거 때문에 한 푼도 배당이 안 됐어요. 배당이 안 되면 뭡니까? 이 날짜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낙찰자한테 내놔라 할 수 있겠죠. 그럼 팔천만 인수입니다. 그럼 그럼 이게 팔천만 원, 이 사람은 일억 천이백에서 팔천만 돼야 되니까 골치 아픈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했는데 그때 아마 그 매각부 면서에 어, 선순위 이 세입자가 전세권이 말소가 안 된다 이런 거를 안 쓴 것 같아요. 매각문 면서에 안 쓰면은 국가에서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 매각문구 면서에 헌기, 혐의 있다 이래가지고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 판결 나옵니다. 한번 봅니다. 판결이. 그래서 이제 대법원의 판결을 보면요. 집행법원이 매각문구 면서 작성해서 부담 있는 의무의 내용하고 집행법원이나 담당 공무원이 작성에 의해서 어 이게 만약에 의무를 위반한 경우 이는 국가 배상 책임이 있는가? 책임이 있대요. 그러면 책임을 인정했는데 얼마 정도 책임을 줬느냐? 제가 알기로는 팔천인데 이십 퍼센트는 책임져라. 그럼 국가 사는 거는 조금 낮아요. 국가 사는 거는 이십 퍼센트. 여러분 이제 공인중개사 하면 어떻게 됩니까? 보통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어떤 거는 뭐 칠십 퍼센트 막 나오죠. 나오는데 국가 거는 공무원 너희들이 일하다 좀 잘못했네 이라고 이십 퍼센트만 물어라 이랬더라고요. 그럼 결국 이십 퍼센트만 물어도 낙찰자가 팔십 퍼센트는 손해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렇게 좀 조금 불합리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근로복지공단 선정 당사자 김철호 샀고 혹시 가압류가 안 돼도요, 교부 청구가 들어도 마찬가지. 그죠? 보통은 가압류 잘 안 합니다. 그냥 문건 송달 내용 보면 교부 청구 해놨어요. 교부 청구. 이래도 상관없어요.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교부 청구를 해도 먼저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 문건 송달 내역도 잘 봐야 돼요. 문건 송달 내역에도 근로복지공단이 있는가? 그죠? 여기 있죠? 근로복지공단이 나오네. 그죠? 이런 걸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어, 공단. 그 다음 또 뭡니까? 아까 전에 임, 요 보면은 근로복지공단 잠깐 나오죠? 나오고 가압류권 어디 앞에 공단이 나오고 여기 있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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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압류권자, 하여튼 이건 잘 보세요. 가압류 중에서 등기부로 보면은 보통 막 나와 있습니다. 가압류, 선정 당사자, 누구의 몇 명, 이억, 삼억, 삼억 그런 거 전부 다 임금채권입니다. 그런 거 들어오면은 후순위가 있으면 상관없어요. 이게 이 정영로 씨가 세입자가 은행보다 늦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먼저 전입이 돼가 있고 배당 요구가 돼가 있고 먼저 가져가겠다. 그거는 잘못된 해석입니다. 그걸 또 조심해야 돼요. 선순위인데 인수가 아니고 배당 받겠다 했는데 근로복지공단이 있으면은 혹시 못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아주 조심있게 접근해야 되겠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팔천만 원 더 일단 부담을 했어요. 그래서 낙찰을 받고 여기서 선수인 팔천만 원까지 여기서 어, 부담을 했다. 왜 했느냐? 근로복지공단 이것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선정 당사자 누구의 몇 명 삼억 사천삼백 이런 것 때문에 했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엊그제요, 트리비앙이 있었습니다. 십팔에 일, 이, 오, 삼 한번 봅니다. 이 낙찰은 됐는데 아마 일 등인 사람이 혹시 재수없고로 일억을 물 수가 있습니다. 자, 봅니다. 저는 우리 수강생 들어가지 말겠어요. 왜냐 그러면은 자, 트리비앙이 나왔는데 트리비앙이 전용이 스물다섯 평입니다. 그죠? 서른네 평짜리죠. 트리비앙 아파트 조, 좋은 겁니다. 자, 열두 평 들어갔어요. 그러면 열두 평 들어간 삼억 구천백을 쓰였는데 요거만 쓰이면 되느냐? 추가 부담은 없느냐 따져봐야 되겠죠? 자, 한번 봅니다. 자, 요거 보기가 좀 그렇네요. 여기 보면요, 임차인이 있어요. 임차인이. 임차인이 전세가 있는데 전입 확정을 하고 일억이 있습니다. 일억. 그죠?
그러고 건전한보다 빠져넣었다. 전시가. 빠르죠? 배당 요구 잘했죠? 그럼 아까 삼억 구천백에서 낙찰을 받아서 이 사람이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요게 법인이거든요. 이게 내가 본 게 이 법인이더라고, 소유자가. 법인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농협에 물어봤습니다. 요게 농협에 이 법인이 경매가 됐으니까 이 법인의 그 임금채권이 청구된 게 없었느냐? 내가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자, 봅니다. 법인이죠. 어, 법인이기 때문에 임금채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꺼냈더니 전화를 제가 사전에 했어요. 그래서 임금채권이 있는지 국세의 법정기일이 빠른 게 있는가? 그래서 요게, 어, 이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자, 봅니다. 아차 하면은 낙찰가에 일억 추가 부담하게 된다. 선순위 일억 세입자의 배당 여부가 문제다. 일억 선순위 세입자가 세 가지 전입신고 확정 배당 요구 중인데 배당을 받아갈, 어, 가 문제가, 받아갈 문제가 없는데 배당은 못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억을 인수해야 된다. 그래서 경매 기록을, 어, 시월 달에 한 금융기관의 임금채권과 국세 법정기에 대해서 문의했는데 결국 실패했다. 그래서 은행에서는요, 개인 신용정보 유출, 은행 취득정보 외부 유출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입찰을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애매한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삼억 구천백 낙찰됐는데 꼭 일억을 또 대비면 큰일이죠. 그거는 없다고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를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은행도 안 해주고 경매 신청 채권자인데 저가 경매해놨고도 좀 알기도 알기도 안 해주려고 하지. 그렇다고 우리 법원에 가서 또 물어볼 수도 없는 거고. 그죠? 법원에 가도 이해관계는 아니라고 여러분한테 열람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그만 포기를 하는 걸로 답을 정했습니다. 이해갑니까?
예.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세입자가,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을 받을지 안 받을지, 그거는 정확하게 따져봐야 돼요. 따져보는데, 요 선순위 세입자가 은행보다도 빠른데 날짜가 못 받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죠? 임금채권. 아까 얘기했죠? 임금채권. 그 다음 또 한 뭡니까? 소액보증금. 소액보증금이 또 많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소액보증금도 마찬가지. 요건 동순입니다. 완전히 일 순위 동순입니다. 또 뭡니까? 먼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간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우리 국세의 법정기일, 그죠? 어, 국세의 법정기일이 빠르면은 또 먼저 가져갑니다.
원장님, 등기부에 안 나와 있는 것도 그렇게 될 수가 있.
예. <clears throat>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국세에서 요 종기일까지 임금 채권을 청구한다.
예.
국세 법정기일이 창원세무서에서 청구했다 하면은 다 선배당 됩니다. 그 등기부 안 나타납니다. 아까 근로복지공단 있죠? 그것도 등기부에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대부분은 잘 안 나옵니다. 그게. 안 나오고 배당 요구 종기일에 맞춰서 보통 이전에 신고합니다. 종기일 넘어서 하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데 배당 요구 종기일 안에 창원세무서나 <clears throat> 근로복지공단에서 교부 청구서만 넣어도 선배당이 됩니다. 그거는 배당 순서가 그래요. 배당 순위가 영순위가 집행비용, 일 순위는 뭡니까? 소액보증금 플러스 임금채권인데 안분배당 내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순위는 또 뭐죠? 당해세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국세 법정기일은 건재당보다 빠른 거 아닙니까? 법정기일 빠르면. 그거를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배당을 건재당보다 앞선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 받는다 안 받는다 그거는 조심해야 돼요. 후순위면 신경 쓸 거 없어요. 후순위 건재당보다 뒤에 있는 세입자 같으면은 열 명, 백 명 신경 쓸 거 없습니다. 단 선순위인데 확정일자가 있고 배당 요구를 했고 이런 경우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냥 단순히 일억이 인수다 그러면 낚여, 낚여 쓰면 되죠. 그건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이것처럼 일억을 받는다 하는 것은 여러분이 함부로 속단할 게 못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를 했습니다. 이게 어, 입찰을 포기했어요. 뭐 아마 해도 안 될 것 같아. 워낙 높게 들어오니까. 그죠? 높게 들어왔으니까 지금 한 들어가도 한 삼억 한 사, 오천 정도는 생각을 했는데 거의 뭐 삼억 구천 백까지 막 지금 분위기가 급상승하니까 많이 들어옵니다. 열두 명이 이 차에서 거의 일 차 가격으로 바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에 오억, 오억 오천 막 가던 거 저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자, 요까지가 지금 깡통 전세나 여러 가지, 어, 선순위 임차인 관련해서 아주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조심해야 될 그런 겁니다. 근로복지공단 사고 이런 거에, 어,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낙찰 금지 물건 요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선순위가 팔천 아까 설명드렸어요. 역삼동에 팔려놓은 거. 요거는 임금채권. 그죠? 임금채권 요, 요런 문제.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트리방에도 여기에도 선순위인데 임금채권 때문에 입찰을 포기했습니다. 자, 그런 문제를 설명드렸어요. 그거 조심해야 되겠다. 선순위 세입자들. 자, 여기까지 하고 십 분 쉽니다. 통짜 상가부터는 십 분 쉬고 하겠습니다.